많은 분들이 걷기만 꾸준히 하면 건강해진다고 믿습니다. 아침마다 공원에 나가 만보를 채우고 점심시간에도 일부러 계단을 오르며 저녁 산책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시죠. 분명 좋은 습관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함정이 있습니다. 사실 걷기는 잘못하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조금 충격적이지만 실제로 정형외과나 재활의학과에 오는 환자 중 상당수가 운동을 열심히 해서 다친 경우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게 바로 걷기 부상입니다. 걷기가 왜 그런 결과를 낳을까요? 문제는 얼마나 걷느냐보다 어떻게 걷느냐에 있습니다. 허리를 굽히거나 발을 잘못 디디거나 신발을 잘못 선택하면 우리 몸은 매일 조금씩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별 느낌이 없어도 몇 달, 몇 년이 지나면 그 작은 습관들이 무릎과 척추, 심지어 혈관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게 바로 걷기 역설입니다. 건강을 위해 걷는데 오히려 그 걷기가 건강을 망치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매일 걷는데 왜 허리가 아프지? 열심히 걷는데 살이 안 빠지네.
이런 의문이 들었다면 오늘 이야기 꼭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엔 근육량이 줄고 관절 연골이 약해져서 젊을 때 하던 방식 그대로 걷는 건 위험합니다. 운동의 강도나 자세, 시간, 신발 하나까지도 몸의 나이에 맞게 조절해야 건강한 걷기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고 있는 잘못된 걷기 습관 일곱 가지와 몸을 지키는 진짜 올바른 걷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걷기 얘기가 아닙니다. 하루 만보, 그 만번의 걸음 속에 당신의 무릎, 허리, 혈관, 그리고 수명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걷기 자세야 뭐가 그렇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이 자세 하나가 관절 수명을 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루 만보를 걷는다고 가정하면 무려 일만 번의 충격이 무릎과 척추에 전달됩니다. 그때 발을 어떻게 디디느냐에 따라 이 충격이 고르게 분산되기도 하고 한쪽에만 쏠리기도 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발끝 걷기나 엉덩이를 빼고 걷는 자세를 한다는 겁니다. 이런 자세는 체중이 무릎 앞쪽으로 몰리면서 연골과 인대에 반복적으로 부담을 줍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연골이 이미 얇아져 있어서 이런 작은 압력도 누적되면 퇴행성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허리를 굽힌 채 걷는 습관도 치명적입니다. 등이 굽으면 상체의 무게 중심이 앞으로 쏠리고 그 하중을 고스란히 허리 근육과 디스크가 받게 됩니다.
요즘은 오래 걷고 나면 허리가 뻐근하다는 분들 대부분 이 자세 때문입니다. 거기에 어깨를 앞으로 말고 팔을 거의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막히고 목과 어깨 통증이 따라옵니다. 즉, 단순히 잘못된 자세 하나가 무릎, 허리, 목까지 줄줄이 아프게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체크해 보세요. 걷는 동안 발 뒤꿈치가 먼저 닿고 있나요? 아니면 발끝이 먼저 닿고 있나요? 발 뒤꿈치부터 디디며 발바닥 전체로 체중을 분산해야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줄어듭니다. 혹시
나는 자세 괜찮은데.
하셨나요? 그렇다면 거울 앞에서 한번 걸어보세요. 고개가 숙여져 있거나 한쪽 어깨가 내려가 있거나 발이 바깥쪽을 향한다면 이미 자세가 틀어져 있는 겁니다. 무릎이 시큰하거나 허리가 자주 뻐근하다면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경고 신호입니다. 지금의 걷기 자세를 교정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관절염, 허리디스크, 좌골신경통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걷기야 아무나 하지라는 생각 오늘부로 바꾸셔야 합니다. 걷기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제대로 걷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거울 앞에서 본인의 걸음을 점검해 보세요. 그 한 걸음이 앞으로의 십 년 관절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걷기 운동은 좋다고 하지만 과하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건강을 위해 만보 이상 걷는 분들, 특히 조금이라도 더 걸어야 건강해진다고 믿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이게 바로 관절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우리의 무릎은 하루 종일 체중을 지탱하며 버티는 관절입니다. 그 위로 한 걸음마다 체중의 세 배, 때로는 다섯 배까지 압력이 전달됩니다. 즉, 만보를 걷는다는 건 무릎이 수만 번의 압박을 받는다는 뜻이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연골은 점점 얇아지고 충격을 흡수하는 능력은 떨어집니다. 그 상태에서 무리하게 오래 걷는 건 마치 낡은 고무 패드를 계속 밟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엔 찢어지고 닳게 되죠.
나는 체력이 좋아서 괜찮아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체력은 괜찮을지 몰라도 연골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무릎이 삐걱거리거나 걸을 때 뚝뚝 소리가 난다면 이미 경고입니다. 이 시점에서 계속 무리하면 관절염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또 한 가지, 무릎만 문제가 아닙니다. 과도한 걷기는 허리, 발목, 발바닥까지 영향을 줍니다. 특히 평발이거나 다리에 휜 각도가 있는 분들은 걷는 양이 많을수록 손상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걷기는 시간보다 회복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즉, 매일 두 시간씩 무리하게 걷는 것보다 삼십 분씩 걷고 하루 쉬는 게 훨씬 건강한 방식입니다. 몸이 피로를 느낄 때는 그 자체가 회복 신호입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부분이 바로 지면 충격입니다.
콘크리트 바닥에서 장시간 걷는 건 무릎과 허리에 지속적인 미세 손상을 줍니다. 공원 흙길, 잔디길, 트랙처럼 충격이 완화되는 곳에서 걷는 게 좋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걷고 나면 무릎이 묵직하고 다음날 발바닥이 화끈거리는 느낌. 그게 바로 운동을 너무 한 신호입니다. 피로감이 있어야 운동이 됐다고 생각하는 분들, 오늘부로 그 생각 바꾸셔야 합니다. 걷기는 꾸준함이 중요하지 무리함이 아닙니다. 지속 가능한 속도와 시간으로 걷는 게 진짜 건강한 걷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은 오히려 관절의 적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아무것도 먹지 않고 걷는 게 살 빠지는 지름길이다라고 믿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걷기 지방 연소 극대화라는 이야기를 어디선가 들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말이고 나머지 절반은 위험합니다. 공복 걷기를 하면 처음엔 체내 당이 떨어지면서 몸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기 시작합니다. 이때
오, 살이 빠지는구나.
라고 착각하기 쉽죠. 하지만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지방만 타는 게 아니라 근육의 단백질도 함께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빠지는 속도는 더 빨라집니다. 이 상태에서 공복 걷기를 계속하면 지방은 줄지 않고 근육만 줄어드는 체중 착시 효과가 생깁니다. 겉으론 살이 빠진 것처럼 보여도 기초대사량이 줄어들면서 오히려 살이 더 잘 찌는 체질이 되는 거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혈당의 급격한 변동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혈당이 떨어지고 몸은 긴급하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합니다. 이게 반복되면 오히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당뇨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혈당이 원래 불안정한 분들 혹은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어지럼증, 손떨림, 심한 경우 실신까지 올 수 있습니다. 즉, 몸이 가벼워진다고 느낄 때 실제로는 혈당이 급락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언제 걷는 게 좋을까요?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때는 음식이 소화되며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는 시점이라 걷기를 통해 그 혈당을 자연스럽게 내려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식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걷기가 식후 혈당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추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가벼운 간식, 예를 들어 바나나 반 개나 미숫가루 한 컵 정도라도 먹고 걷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배가 고파야 운동이 된다는 생각은 잘못된 상식입니다. 오히려 몸이 충분히 에너지를 가진 상태에서 운동할 때 지방 연소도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혹시
나는 평생 공복에 걸었는데 멀쩡한데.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직 운이 좋은 겁니다. 지금은 괜찮아도 반복된 저혈당 스트레스는 몇 년 뒤 피로감, 혈압 이상, 그리고 혈당 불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몸은 숫자가 아니라 신호로 먼저 말합니다. 만약 공복에 걸을 때 어지럽거나 힘이 쉽게 빠지거나 평소보다 숨이 더 가쁘다면 그건 몸이 이건 아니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건강한 걷기란 내 몸이 버티는 걷기가 아니라 내 몸이 좋아하는 걷기여야 합니다.
나는 매일 걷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하는 고민입니다. 매일 만보를 채우는데 체중은 그대로, 오히려 허리나 무릎만 아픈 분들 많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걷는 것보다 어떻게 걷느냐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심박수입니다. 걷기 운동은 일정한 심박수 이상이 되어야 지방이 제대로 연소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천천히 대화하며 걷습니다. 그 속도는 몸이 운동 중이 아니라 활동 중이라고 인식합니다. 즉, 에너지를 지방에서 쓰지 않고 당에서 써버리는 겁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숨이 약간 차고 말은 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 그게 지방을 태우는 최적의 심박수입니다. 즉, 편한 걷기 대신 조금은 불편한 걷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같은 루틴의 반복입니다. 매일 같은 코스, 같은 속도, 같은 시간대에 걷다 보면 우리 몸은 그 자극에 익숙해집니다. 즉, 더 이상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아도 되게 적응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엔 빠지던 살이 어느 순간 멈춥니다. 이럴 땐 루트를 바꾸거나 걷는 속도에 변화를 주는 게 좋습니다. 십 분은 천천히, 십 분은 빠르게, 이렇게 구간을 나누면 몸이 새로운 자극으로 인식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식습관입니다. 걷기 후 운동했으니까 괜찮겠지 하며 평소보다 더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운동 직후 단 음료나 빵, 떡 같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오히려 지방이 더 잘 쌓입니다. 이건 지방 연소가 끝나기도 전에 새 에너지가 들어와 버리기 때문이죠. 또 하나, 근육량 부족도 문제입니다. 걷기만 하면 하체 근육은 약간 단단해질 뿐 대사량을 높이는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 즉, 지방이 빠지는 속도보다 근육이 줄어드는 속도가 더 빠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겉보기엔 비슷한데 체지방률은 오히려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예전보다 더 오래 걷는데 살은 그대로인 경우, 그건 걷기가 몸에 익숙해졌다는 신호입니다. 운동 효과를 유지하려면 변화를 줘야 합니다. 가끔은 평지 대신 약간의 오르막길 혹은 걷기 중간에 일에서 이 분 정도 빠르게 걷기를 섞어보세요. 이렇게만 해도 운동 강도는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걷기로 살을 빼려면 지속이 아니라 균형이 중요합니다. 즉, 적절한 속도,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수면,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비로소 몸이 바뀝니다. 매일 걷는데 살이 안 빠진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걷는 방식을 조금만 바꾸면 당신의 걸음은 지방을 태우는 가장 강력한 운동이 됩니다. 사람은 익숙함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매일 똑같은 코스, 같은 시간, 같은 속도로 걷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걷기는 익숙함이 아니라 변화 속에서 효과가 생깁니다. 몸은 반복된 자극에 놀라지 않습니다. 같은 길, 같은 속도로 걷다 보면 처음엔 운동이었지만 점점 몸이 그 강도에 적응합니다. 그 순간부터는 더 이상 지방이 타지 않고 단순한 일상 활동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도는 분들 많습니다. 처음엔 숨이 차고 근육이 뻐근했겠지만 몇 주가 지나면 아무렇지도 않죠. 그건 당신의 몸이 이미 그 패턴에 익숙해졌다는 뜻입니다. 운동 효과를 유지하려면 몸에 새 자극을 줘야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힘들게 걸으란 뜻은 아닙니다. 단순히 속도를 바꾸거나 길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엔 천천히 걷는다면 오늘은 오 분 정도 빠른 걸음으로 바꿔보세요. 혹은 평지 대신 살짝 오르막이 있는 길을 선택하세요. 단 십 분만 코스를 바꿔도 몸은 그걸 새로운 운동으로 인식하고 다시 반응합니다. 실제로 일본 교토대 연구에 따르면 매일 같은 속도로 사십 분 걷는 사람보다 속도를 십 분마다 바꾸는 사람이 지방 연소율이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 즉, 몸은 예측할 수 없는 자극에서 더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 리듬입니다. 일정한 템포만 유지하면 호흡과 심박수가 안정되면서 몸은 안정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 순간부터는 칼로리 소모가 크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간단하게라도 변화를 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횡단보도 지날 때만 속도 높이기 같은 작은 패턴 변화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매일 같은 길을 걸으면 우리의 뇌 자극도 줄어듭니다. 낯선 길을 걸을 때는 주변을 살피느라 뇌가 활발히 작동하지만 익숙한 길에서는 거의 자동 모드로 바뀝니다. 즉, 신체뿐 아니라 정신적인 자극도 사라지는 거죠. 건강한 걷기란 단지 다리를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몸과 뇌를 함께 깨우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같은 길, 같은 속도, 같은 생각으로 걷는 순간 그건 운동이 아니라 단순한 반복일 뿐입니다. 걷기를 습관으로 만들었다면 이제 그 습관에 변화를 주세요. 조금 낯선 길, 다른 시간대, 새로운 음악. 이 세 가지만 바꿔도 몸은 다시 활력을 되찾고 운동 효과는 되살아납니다. 걷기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도 무릎이 시큰하고 발바닥이 아픈 분들 한번 신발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편한 운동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운동화는 단순히 발을 덮는 용도가 아닙니다. 걷는 자세와 충격 흡수를 좌우하는 건강 장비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발을 너무 오래 신는다는 겁니다. 운동화 밑창은 약 오백 킬로미터에서 팔백 킬로미터 정도를 걸으면 탄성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즉 하루 한 시간씩만 걸어도 일 년이면 교체 시기가 도래하는 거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멀쩡해 보이는데 하며 삼 년, 사 년씩 신습니다. 겉보기엔 괜찮아도 밑창 안쪽의 쿠션은 이미 기능을 잃은 상태입니다. 이런 낡은 신발로 걷다 보면 충격이 고스란히 발바닥 그리고 무릎으로 전달됩니다. 결국 무릎 통증, 발목 염좌, 족저근막염으로 이어지죠. 또 하나의 문제는 자기 체형에 맞지 않는 신발입니다. 발볼이 넓은데 좁은 신발을 신거나 평발인데 쿠션이 높은 신발을 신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엔 한쪽으로만 하중이 쏠리고 다리 근육이 비대칭으로 발달해 허리에도 부담이 갑니다. 혹시 걷고 나면 무릎보다 발가락 쪽이 더 아프거나 한쪽 신발만 빨리 닳는다면 그건 신발이 몸에 맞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발의 무게도 중요합니다. 가벼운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너무 가벼운 신발은 충격 흡수가 약하고 너무 무거운 신발은 무릎 관절을 더 압박합니다. 내 체중과 발 모양, 걷는 습관에 따라 적당한 무게를 선택해야 합니다. 신발을 고를 땐 꼭 발이 가장 붙는 오후 시간에 가서 신어보세요. 하루 중 발 사이즈는 아침보다 오후가 약 오 밀리미터 정도 커집니다. 그래서 오전에 맞춘 신발은 실제로 걸을 땐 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깔창도 간과하지 마세요. 걷기용 운동화라면 충격 흡수용 인솔을 추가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무릎이 약한 분들은 실리콘 타입 깔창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운동화는 운동용과 일상용을 구분해야 합니다. 하루 종일 신고 다니는 신발로 운동을 하면 충격 흡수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무리하게 걷는 셈이 됩니다. 운동화는 운동할 때만 신는 습관을 들이세요. 걷기는 발에서 시작되고 발에서 끝납니다.
발이 불편하면 몸 전체가 불편해집니다. 운동화 하나만 바꿔도 걸음이 달라지고 무릎 통증이 줄었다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지금 신고 있는 신발, 마지막으로 새로 산 게 언제인가요? 그 답이 오늘의 통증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걷기를 매일 하는데도 몸이 별로 달라지지 않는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제대로 걷지 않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걷기 횟수나 거리보다 중요한 건 몸의 모든 근육이 균형 있게 움직이는지입니다. 이걸 알고 걷느냐 모르고 걷느냐, 그 차이가 수년 후 건강을 갈라놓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은 자세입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시선은 정면보다 약간 위를 봅니다. 턱을 살짝 당기면 척추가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유지합니다. 이때 배에 약간 힘을 주면 중심이 잡히고 복부와 허리 근육이 동시에 단련됩니다. 그 다음은 팔의 움직임입니다. 걷기를 하면서 팔을 거의 안 움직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팔은 리듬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팔을 구십 도로 굽혀 어깨에서 자연스럽게 흔들면 어깨, 가슴, 복부 근육이 함께 자극됩니다. 걸음의 중심은 발 뒤꿈치입니다. 발 뒤꿈치가 먼저 닿고 발가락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걷습니다. 이렇게 하면 종아리 근육이 자연스럽게 펌프 작용을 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다리 붓기가 줄어듭니다. 속도는 너무 빠르지 않게 대화가 가능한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숨이 차면 산소 공급이 오히려 줄고 젖산이 쌓이면서 근육이 피로해집니다. 시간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합니다. 매일 한 시간씩 하는 것보다 하루 삼십 분이라도 일정하게 걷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몸은 반복에 반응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걷기 중간중간엔 짧게라도 스트레칭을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십 분 걷고 일 분 늘리기만 해도 근육의 피로를 확 줄일 수 있습니다. 걷기 후엔 냉온 교대 샤워로 마무리하세요. 뜨거운 물로 순환을 돕고 마지막에 찬물로 닫아주면 붓기와 피로가 덜합니다. 걷기를 단순히 운동으로 생각하면 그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걷기를 하루의 리듬으로 보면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하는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아침에는 햇빛을 받으며 가볍게, 저녁에는 조용히 생각을 정리하며 걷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건강한 걷기입니다. 그리고 걷기 전보다 걷기 후에 내 몸을 느껴보세요. 호흡이 깊어지고 생각이 맑아지고 심장이 안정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걷기는 가장 쉬운 운동이지만 가장 많은 걸 바꿀 수 있는 습관입니다. 단 한 가지, 오늘 제대로 걷는 순간부터 몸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몸으로 쓰는 삶의 언어입니다. 올바르게 걷는다는 건 단지 다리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바로잡고 마음의 리듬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누군가는 걷기를 통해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조절하며 또 누군가는 불면을 이겨냈습니다. 걷기만으로도 삶이 달라진다는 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속입니다. 하루 이틀 열심히 걷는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도 삼십 분만 걷자, 이 마음을 매일 이어가는 것이 진짜 힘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건강은 대단한 변화가 아니라 작은 습관의 반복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며 잠시라도 다시 신발끈을 묶을 마음이 생기셨다면 그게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반응합니다. 오늘 한 걸음이 내일의 건강을 바꾸고 일주일의 걸음이 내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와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의외로 건강에 문제 안 되는 음식 일곱 가지. 지금까지 피하셨던 음식 중 사실은 건강에 도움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놀라실 겁니다.